이번 시간에는 아몬드 머핀을 하겠습니다. 재료는 버터, 설탕, 슬라이스 아몬드, 달걀, 우유, 베이킹 파우더, 아몬드 분말하고 박력분 필요하고요. 우선 처음에 하시기 전에 항상 오븐 예열 먼저 해주시고 머핀 틀에다가 저는 이렇게 유산지 깔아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얘도 아몬드 머핀도 마찬가지로 크림법이기 때문에 버터 먼저 준비하시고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그래서 버터가 마요네즈처럼 부드럽게 풀리면 그 다음에 설탕. 그래서 케이크이기 때문에 설탕이 다 녹아야 돼요. 그래서 달걀까지 넣었을 때 설탕이 다 녹을 수 있게끔. 그래서 설탕이 녹아서 이렇게 부드러운 상태가 되면 달걀 나누어서 넣겠습니다. 그래서 달걀이 다 섞이면 나머지 달걀도 넣으시고요. 그래서 달걀이 다 섞이면 하시고 그 다음에 순서가 가루 재료인데요. 가루 재료는 항상 새치기, 아몬드 분말, 그 다음에 베이킹 파우더, 그 다음에 박력분. 주걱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칼질하듯이 잘 섞어주세요. 섞어주시면서 우유, 그래서 가루 안 보이게 다 섞이시면 됐고요. 상태에서 쌀주머니 이용하셔가지고 그래서 주머니 담아서 준비하신 후에 준비된 머핀 틀에다가 넣어보겠습니다. 위에 나오지 않게끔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팬에 팔십 퍼센트 정도 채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준비된 슬라이스 아몬드를 위에 장식으로 뿌려주시면 됩니다. 예열된 오븐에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구웠겠습니다.
이제 머핀을 꺼내겠습니다. 보시면 아몬드 머핀이 완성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